제가 비록 배우는 부족해서 글을 제대로 쓰지는 못했지만은 널리 이해해 주십시오. 신명중고등학교 졸업. 클 때는 꿈을 이루지 못한 내 꿈이 이루어진 것 같다. 내 평생의 한을 품은 것 같다. 클 때 부모님께서 학교에 가라 하면은 도망을 갔다. <laughs> 우리 오빠께서 학교에 보낸다고 부산에 데리고 갔는데 내가 부모님이 그립고 보고 싶고 해서 고향으로 집으로 갔다. 그 은혜가 내 사회생활에 그런 내가 사회생활을 해보니 모든 게 부족하고 배움이 부족하니 어떻게 모든 게 부족해서 불편하다. 그래서 꿈에라도 배우고 싶고 내 진심을 다 날려 보내려고 어느 날 앞 건물 벽보에 신명이라는 학교, 주부학교가 벽보에 붙었다. 그것을 보고 나는 서슴없이 학교로 달려왔다. 그리고 선생님과 대화를 하고 학교에 왔다. 그때만 해도 내 용기가 대단하다는 생각이 큰 마음을 먹고 학교에 오니 우리 있는 학생이 18명 왔는데 하나 둘씩 자퇴를 하고 나는 그래도 버티었다. 그리고 공부는 뒷전 졸업장만 받는 것이 <laughs> 나의 목표였다. 비록 지금 와서 졸업이란 두 글자가 내 마음을 설레연다. 비록 만 3년, 6년 아니지만 그래도 중고등 졸업이라 내 평생의 꿈은 다 이루은 것 같다. 이래 사회에 나가도 자랑하고 싶다. 그러나 내 나이가 발목을 잡는다. 그래도 내 꿈은 이루어진 것 같다. 신명이라는 두 글자 학교에 오니 교장 선생님을 비롯하여 역사 선생님, 영어 선생님 정이 들 대로 들어서 졸업이란 두 글자가 서로의 이별을 남긴다. 그러나 신명이란 학교가 내게는 너무 고마운 학교다. 여러분 선생님, 교장 선생님, 여러 선생님 그동안 감사합니다. 내 인생에 쨍하고 해뜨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2023년 2월 17일 엄춘자씀.